안녕하세요. 공간음향 강승빈 과장입니다. 오늘 X32 풀버전 send on fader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쪽이 입력, 여기가 출력이거든요. 쓰시는 거는 이렇게 버튼을 눌렀을 때 여기가 이제 일에서 십육, 얘를 누르면 일 번으로 바뀌고 얘를 누르면 십칠 번으로 바뀌어요. 그래서 이렇게 눌러서 조-, 바꾸시고 여기도 이렇게 눌러서 바꾸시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내가 조절을 원하는 채널, 예를 들어서 뭐 요거면 얘를 누른 다음에 select을 한 다음에 send on fader를 누르면 이게 이렇게 바뀌어요. 이게 개별 볼륨을 조절을 하는 거거든요. 이 채널에 대한 send on fader 들어가서 개별 볼륨을 조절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얘를 이 전멸을 하는 이유가 얘가 켜져 있다는 거를 알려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상태로 계속 깜빡깜빡 할 거고, 여기서 내가 원하는 개별 볼륨들을 올리고 내리고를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껐을 때 나와지면 얘는 마스터예요. 예를 들어서 오비에스인데 오비에스 볼륨이 뭐 요, 요 채널 마이크가 볼륨이 너무 커서 걔를 좀 줄였으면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얘를 줄이는 것도 방법인데, 얘를 줄여버리면 예배당 소리도 같이 다 줄거든요. 그래서 얘를 줄이시면 안 되고, 여기서 이거를 줄이면 모든 소리가 들어오는 유튜브 나가는 소리가 줄어들어요. 그래서 이, 이거를 send on fader를 꼭 쓰셔야 되거든요. select을 하고 send on fader 눌러서 곧 볼륨을 내리기만 하면 이렇게 나오면 다시 올라가죠. 마스터는 그대로인데 개별 요 채널의 개별 볼륨이 내려간 거예요. 그러면 그 채널 소리만 내려가거든요. 그래서 이 기능을 알아야 이펙터도 넣을 수 있고 유튜브도 조절할 수 있고 싱어들 모니터도 조절해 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 기능은 send on fader 요 기능 꼭 아셔야 되고, 유튜브에 X32 sends on fader라고 검색을 하면 요 기능에 대한 설명이 또 나와요, 다른 분들께. 그래서 그걸 보시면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.